안녕하세요, 딥와인입니다. 인트로 영상에서도 밝혔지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와인 국가는 호주입니다. 호주의 쉬라즈 스타일을 특별히 좋아해서는 아니에요. 여기는 꽤 다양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주로 특정 와인들을 다뤄왔지만 오늘은 제 얘기와 함께 호주 와인의 매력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다양성이에요. 보통 호주 와인 하면 쉬라즈를 많이 떠올리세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호주는 땅덩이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 말은 이 나라가 다양한 기후대를 갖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땅은 넓은데 인구는 굉장히 적죠. 우리나라는 이 좁은 데서 5천만 명이 빠글빠글하게 사는데 호주는 이 넓은 땅에 2,500만 인구밖에 없어요. 게다가 지리적으로 고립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청정한 자연 조건을 갖고 있어요. 와인 산지가 다양하게 개발될 수밖에 없는 조건이에요. 때문에 쉬라즈 말고도 다양한 스타일의 와인이 나옵니다. 근데 호주가 프랑스나 이탈리아처럼 엄청 옛날부터 와인을 만들던 나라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originality라는 게 사실 없어요. 딴 나라 품종으로 잘 만들긴 하는데 근본이 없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호주는 약간 와인계의 샤오미 같은 이미지예요. 어? 너 보르도 와인 먹고 싶은데 지갑이 얇아? 그럼 여기 와인 먹어봐. 너 부르고뉴 와인 먹고 싶은데 너무 비싼 거 같아? 그럼 이거 먹어봐. 어? 너 남부론 좋아해? 그러면 이거 먹어봐. 어? 너 포트 와인. 당연히 기후가 다르고 생산자들이 다르기 때문에 같은 품종과 같은 브랜딩을 쓰더라도 같은 느낌의 와인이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오리지널을 좋아하는 분들은 싫어하는 분들도 많으세요. 하지만 비교해서 마셔보면 호주도 굉장히 매력 있는 와인들이 많다는 걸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특히 3만원에서 7, 8만원대 사이에 보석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다가 요새는 호주 환율이 괜찮기 때문에 우리가 이득을 보는 것 같은 측면이 좀 있죠. 특정 와인들을 제외하면 호주 와인이 호주 현지가랑 크게 차이가 없어요. 이건 제 뇌피셜인데 10년 전에 투핸즈 픽처 시리즈가 6만원에 팔리고 가든 시리즈가 9만원대 하던 시절이 있었다고 하잖아요. 이게 와인 시장이 커지면서 지금 이만큼 가격이 좋아졌다 이렇게 보기도 하는데 그때는 호주 달러가 1100원이 넘어가던 시절이었어요. 지금은 850원 전후에 있고요. 물론 시장의 파이가 커진 것도 있겠지만 환율 문제 때문에도 옛날에는 국내에서 호주 와인이 지금보다 더 비싸게 팔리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다시 말하지만 뇌피셜이에요. 어쨌든 굉장히 다양하고 좋은 품질의 와인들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마실 수 있다는 게 제가 생각하는 호주 와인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마침 호주와 중국이 무역 분쟁 중이니까 곧 국내 수입량이 늘어날 수도 있겠죠. 기대를 해봅니다. 호주 와인들은 애매하거나 밍밍한 느낌의 와인들이 거의 없어요. 대부분은 확실한 캐릭터를 갖고 있습니다. 이거는 신세계 와인 국가의 특징이겠죠. 수출 위주의 산업이라 그런지 와이너리 홈페이지마다 테크 시트도 굉장히 디테일한 편이에요. 이게 양조는 어떤 식으로 했는지, 프렌치 오크를 썼는지 아메리칸 오크를 썼는지, 화이트 와인의 경우 MLF를 했는지, 했다면 몇 퍼센트를 했는지, 송이째 발효를 했는지 안 했는지 이런 정보가 웬만한 데는 다 나와 있어요. 디테일한 곳은 품종의 clone number까지 기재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구매를 하기 전에 대략적인 캐릭터를 파악하는 데 용이한 편이에요. 내가 원하는 스타일의 와인을 맛보기 전부터 이미 어느 정도는 알고 고를 수 있는 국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이들 아시겠지만 호주 와인은 대부분 스크류 캡을 쓰고 있습니다. bouchonné를 경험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좋다는 와인을 오래 보관했다가 열었는데 와인에 문제가 있으면 진짜 얼마나 허탈한지 모릅니다. 내가 비싼 쓰레기를 시간 들여서 보관하고 있던 거야. 그것도 좋은 날 열 생각을 하면서 엄청 설레는 마음으로 보관을 한 거예요. 구매한 지 오래돼서 환불도 어렵지만 그런 기회비용까지 생각하면 진짜 너무 짜증이 납니다. 스크류 캡은 나무와의 접촉이 없기 때문에 그런 위험성을 상당히 낮춰줘요. 근데 스크류 캡을 써도 bouchonné를 완전히 피할 수 있지는 않아요. 코르크를 안 쓰는 와인인데 코르키가 나는 게 말이 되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와인을 숙성시키는 배럴에서부터 문제가 있는 경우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스크류 캡 와인에서도 bouchonné를 경험하는 경우가 간혹 있지만 어쨌든 코르크에 비해서는 스크류 캡이 안전한 마감재라는 건 익히 알려진 사실이에요. 갬성은 좀 떨어져도 안정성 측면에서는 굉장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좋은 차별점이라고 생각하는데 호주에는 로컬에서 활동하는 평론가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이분들 특징이 다른 나라 와인은 거의 tasting하지 않고 오직 호주 와인들만 집중적으로 tasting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수시장에서 현재 좋은 평가를 받는 와이너리가 어떤 곳인지, 어떤 와인들이 현지에서 인정을 받고 있는지 이런 정보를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현지인이 아닌 우리도 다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점수를 퍼주는 것 같이 보인다는 비판점은 있어요. 이분들이 평가하는 와인의 모집단 자체가 호주로 한정이 되어 있고 국내에 수입된 호주 와인들은 다 현지에서도 실력 있다고 인정받는 생산자들의 와인이 들어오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면 우리가 접하는 호주 와인들의 점수가 항상 높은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우리 시각에서는 점수 인플레가 있는 거죠. 물론 와인 스펙테이터나 와인 애드버킷이나 디캔터나 뭐 이런 글로벌한 다른 매체들 점수랑 비교를 해보면 호주의 로컬 매체들이 대부분 점수가 높은 게 사실이긴 합니다. 근데 호주 평론가들이 항상 호주 와인의 점수를 잘 주는 것도 아니에요. 현지 매체를 참고해보면 90점대보다 80점대 점수가 훨씬 많아요. 다만 그런 와인들은 국내에 수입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눈에 더 고평가되어 보이는 측면이 있다는 것도 언급을 드려봅니다. 우물 안 개구리라는 시각으로 볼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보다는 내수시장을 평가하는 시스템이 굉장히 잘 갖추어진 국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와이너리들끼리 서로 경쟁을 시키면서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와인 컴패니언이나 리얼 리뷰, 아니면 경매 사이트인 랭턴즈 같은 사이트가 현지의 평가를 한눈에 보기 좋은 사이트들이에요. 와인 생활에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을 보는 분들이 어떤 직업을 갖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굉장히 평범한 월급쟁이입니다. 회사에 소속이 되어서 열심히 일을 하고 매월 일정한 월급을 받고 그 중에 일정 부분을 제 취미생활에, 즉 와인에 쓰고 있어요. 저도 벌이 수준에 맞는 소비를 해야 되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제 소득 수준으로는 부르고뉴 와인은 마실 수가 없어요. 좀 뼈아픈 얘기긴 한데 이거는 인정을 하고 가야 됩니다. 네, 저는 못 사요.
아니에요. 10만원 안쪽에서도 괜찮은 regional급이나 괜찮은 village급 마실 수 있어요.
물론 마실 수는 있죠. 근데 regional급을 그 돈 주고 먹으려고 부르고뉴 와인을 마시는 게 아니잖아요. 안 그래도 피노누아는 실패할 확률도 높은데.
5만원짜리 먹을 거 3번 참고 20만원짜리 한 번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알중이는 그런 거 못 참습니다. 술을 어떻게 참아? 무조건 부르고뉴 와인을 마셔야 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면 저는 차라리 그 돈으로 다른 나라, 다른 지역의 프리미엄급 와인을 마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적어도 저는 그렇습니다. 뱁새가 황새를 따라가면 다리가 찢어집니다. 저는 뱁새입니다.
어쨌든 부르고뉴는 예로 든 거고 제 상황에서는 와인을 마실 때 가성비라는 개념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 이 얘기를 하려고 이렇게 멀리 돌아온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호주는 3만원대에서 7만원대 사이에 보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것도 굉장히 다양한 스타일을 만날 수 있어요. 호주 하나만 파도 끝이 없어요. 게다가 프랑스처럼 이름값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가격이 뻥튀기 될 위험도 없죠. 가성비라는 측면에서 호주는 굉장히 친근하고 도전해볼 만한 와인 산지예요.
어? 가성비 따질 거면 칠레가 더 좋지 않아요?
칠레도 좋아요. 저는 칠레 와인 좋아합니다. 여기도 기후대가 엄청 다양해서 다양한 와인들이 나와요. 근데 문제는 내가 너무 많이 먹었어. <laughs> 그래서 답은 호주다. 오늘은 제가 왜 호주 와인을 좋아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별 관심이 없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종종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영상으로 정리해서 남겨봅니다. 국내에도 호주 와인 팬들이 좀 더 많아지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앞으로 또 괜찮은 호주 와인들도 차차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